자, 우리 마지막 사십일 회 기출문제 해설 특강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분 내외면 끝나게 되는 것이죠. 한 삼십 분 정도 여러분 좀 참아주시고 집중해 주시면 여러분 이번 사십이 회 시험 보실 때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삼 과목 사십일 회 빠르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결측값 처리에 관련해서 완전 사례 분석, 새로운 유형의 문제고요. 완전 사례 분석이라고 한다면 하나의 결측값이 있더라도 그 행을 삭제하고 분석하는 걸 완전 사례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틀린 것은 물어봤습니다. 틀린 것은 그죠? 평균값으로 대체한다. 그게 잘못된 거고요. 만약에 데이터 수가 적은데 그걸 결측값 하나 있다 해서 그 행을 삭제하게 되면 뭐예요? 정보 손실이 발생한다 하고, 만약에 그 값을 임의로 결측값을 채워주는 순간 데이터가 왜곡됐다는 표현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측값 처리와 관련된 부분 육 장 바로 결측값과 이상값 검색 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메모하도록 합니다. 우리 시험 문제에서 결측값, 이상값 판단하게 되면 무조건 제거하고 분석한다. 백 퍼센트 오답 보기입니다. 자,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결측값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물어봤습니다. 결측값 처리 여부가 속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요. 만약에 그 값을 특정 값으로 대체 또는 대치한다 가정합시다. 데이터 크기가 커요. 그러면 연산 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평균값, 중앙값 그런 값으로 대체하게 되면 아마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보기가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측치 자체가 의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어떤 의료기기가 검사를 하게 되는데 특정 값일 때 계속 비어있는 값으로 출력한다 합시다. 그러면 어떤 검사 부분에서 오류가 있다는 거 또는 그 원인을 찾아야겠죠. 자, 그럴 때는 자체 결측값이 의미가 있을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기초통계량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균값, 중앙값 비교를 할 수가 있고 평균값은 이상값의 중앙값보다 취약하죠. 자, 그래서 중앙값과 평균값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우리 예상됐던 척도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바로 분류와 관련된 명목 척도 문제가 출제가 됐네요. 자, 오 번 보도록 합니다. 우리 모수 검정과 비모수 검정의 차이점이라 한다면 모수 검정은 특정 분포임을 가정하고 해요. 만약에 한 분산 추정하려면 카이제곱 분포가 필요하게 되고요. 두 집단의 분산 추정하려면 F분포가 필요해요. 이렇게 특정 분포임을 가정하고 하는 걸 모수 검정이라 하고 비모수 검정을 특정 분포임을 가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해당되는 특정 분포임을 가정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오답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중요해요. 우리 사-, 상관계수는 상관분석 파트고 우리 상관계수의 유의성은 상관계수로 확인할 수 있다? 없습니다. 별도의 cor 점 테스트 함수를 통해서 가설 검정을 해야 되는데 그때 귀무가설이 뭐라고요? 해당되는 두 확률 변수의 상관계수는 영, 귀무가설, 대립가설은 영이 아니다가 대립가설이죠. 상관계수가 영이라는 건 뭐예요? 서로 독립이라는 거죠. 이렇게 체크하고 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삼 번입니다. 자, 칠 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이거 상당수가 오답률이 높았어요. 왜 오답률이 높았냐 하면 그동안 summary 함수를 돌려서 중앙값과 평균값 비교하는 문제가 대부분이었는데 드디어 summary 함수 돌려서 전체 데이터 크기를 물어보게 되고 해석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자, 메모 좀 할까요? 여러분 이거 준비하셔야만 됩니다. 자, 왜 정답이 사 번이 왜 맞는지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삼 번은 평균이 아니라 중앙값이기 때문에 틀린 거고, 자, 일 번이 왜 맞느냐? 일 사분위수는 어떤 개념이죠? 전체 위치 이십오 퍼센트의 위치값이에요. 우리 뭘로 보고 전체 데이터 수의 크기를 아나요? 그룹 범주형 변수 열 더하기 열, 이십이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아이디도 범주형 데이터이기 때문에 다 더하면 이십이 나와요. 그럼 이십, 데이터 수가 이십일 때 일 사분의 구하는 방식이요. 이분의 원하고자 하는 n 플러스 일 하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 위치값을 확인해 보게 되는데 그 값이 얼마라고요? 오 점 이오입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보기에서 수면 시간이 짧은 사람들은 몇 명이에요? 오 점 이오 밑에니까 다섯 명 맞잖아요. 자, 요렇게 체크하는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처음 출제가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팔 번 문항도 동일한 유형의 문제였어요. 과거에는 이런 문제가 한 문항밖에 출제가 안 되는데 계속적인 출제 유형이 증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그런데 헤드 함수는 뭐예요? 상위 여섯 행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얘를 보고 스-, 그 합을 하면 안 되죠. 여섯 행을 보여주는 거니까 바로 트리 옆에 있는 이 범주형 summary 함수를 돌려서 여기 나와 있는 형태가 바로 범주형 데이터의 도수니까 얘를 다 더해줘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일 번이 오답 체크합니다. 자, 선형회귀 분석 나왔어요. 파트별로 정리해요. 문제를 풀기보다는 육 장, 칠 장, 팔 장, R기초와 데이터 마트, 통계 분석 파트 또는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분류하게 되면 내용이 어느 정도 분포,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미리 대비할 수 있다고요. 특정 분포에 몰입하지 않고 약간 밸런스를 가지고 우리 시험 문제에 임하실 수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좀 멀리서 봐야 하잖아요. 그죠? 자, 말 그대로 오창의 조건은 세 가지입니다.
자, 의사결정나무 문제가 출제가 됐죠. 의사결정나무는 대표적인 알고리즘 카트가 있고요. 카트가 사용하게 되는 이유가 여기 기준값이 있어요. 자, 이 카트를 물어보는 문제 과거에도 출제가 됐고 우리 한 삼, 사 년마다 한 번 정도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제되면 여러분한테 피부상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 여러분한테 난이도 있는 문제지만 좀 관련이 있습니다. 자, Cook distance라는 건 뭐냐면 한 개별 관측치가 회귀 모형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중요, 주고 있는지 않는지를 파악해보는 값이에요. 그런데 이 문항 Cook distance가 여러분 어디 우리 배운 박스 포인트에서 뭐와 관련이 있냐면 우리 잔차 분석에서 잔차 분석을 하면 교재에 보시면 네 그림이 보여지게 됩니다. 맨 네 번째 그림에 뭐가 있냐면 표준화 잔차 standard residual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이상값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교, 교재에 보시면 Cook distance란 값이 있어요. 그러면 일단 잔차 분석을 통해서 이 Cook distance를 먼저 파악해 보고요. 제가 개별 데이터가 회귀 모형에 영향을 준다 했잖아요. 영향을 준다는 건 뭐냐면 이 개별 데이터가 이상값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해석하게 됩니다. 따라서 잔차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고 또한 Cook distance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Cook distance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여기 문제에 뭐로 나와 있어요? 공분산이라는 단어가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오답 보기라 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은 Cook distance를 하게 되면 개별 데이터 값이 일보다 크게 되는 순간 바로 이상값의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이 그림이 시험 문제에 등장하지 않지만 막연하게 Cook distance를 설명하게 되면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우리 잔차 분석과 연계하고 이런 그림을 통해서 이상값 여부를 파악한다는 것까지 이해하게 되면 아주 레벨 삼까지 이해하고 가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층적 군집 분석이 나왔네요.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착각할 수도 있어요. 교재에 보시면 군집 분석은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바로 계층적 군집하고, 그죠? 그 밑에 뭐가 있냐면 분할적 군집이 있어요. Partitioning clustering이라는 단어가 오게 됩니다. 이거 왜 나누게 되냐 하면 계층적 군집은요, 전체 집합에서 부분 집합의 관계예요. 군집이 이동되지 않아요. 하지만 분할적 군집은요, 계속 군집이 바뀌어요. 분할적 군집 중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K 평균 군집, K-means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카테고리 구분하면 정답이 쉽게 보입니다. 자, 계층 군집에 대한 설명을 올바른 것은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꼭 이해하셔야 돼요. 큰 카테고리별로 찾아 들어가는 게 중요하죠. 우리 이 과목에서 데이터 분석 기획 파트처럼 계층 쪽으로 하나하나 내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시계열 분석 파트, 시계열 모형 식별할 때 우리 에이알 모형은 피에이씨에프, 우리 편자기 함수가 우리 어떻게 해요? 급격하게 절단이 돼요. 절단된다는 건 급격하게 영에 떨어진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따라서 편자기 함수를 통해서 에이알 모형인지 확인해 볼 수도 있고, 또한 자기상관함수 에이씨에프는 지수적으로 감소하는 모형을 갖고 있어요. 이게 바로 뭐라고요? 에이알 모형의 특징입니다. 특징인데요. 자, 반대, 엠에이는 반대의 현상이고요. 에이알엠에이는 이런 것 자체가 절단이 없어요. 그냥 지수적으로 에이씨에프와 피에이씨에프 값이 편자기 함수가 지수적으로 감소하는 모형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고요. 저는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수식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편자기 함수라는 건 뭐냐면 어떤 시점이 떨어져 있어요. 중간은 시-, 시차를 제외하고 떨어진 둘 간의 시차의 관련을 파악해 보는 게 편자기 함수의 개념입니다. 그러면 자기상관 함수라는 것은요, 수식을 이렇게 써요. 수식을 잘 보세요. 분자가 뭐예요? 공분사예요. 공분산이에요. 두 시차의 공분산이 분자란 뜻이고, 각각 시계열 데이터의 분산이 분모로 되어 있거든요. 자, 요건 뭐냐 하면 각 시차 간의 자기 상관성을 파악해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자기 상관함수는 항상 루트가 있기 때문에 일입니다. 만약에 시차가 영에서는요, 일이에요. 에이씨에프가 양수라는 건 뭐냐면 두 시차가 있는데 양수라 한다면 한쪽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인다는 뜻이죠. 그럼 시계열 모형 식별할 때 같이 움직인다는 건 뭐죠? 추세를 의미하고 패턴을 의미합니다. 이걸 통해서 모형 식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해주면 필요하고, 따라서 자기상관함수와 편자기 함수의 의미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득점하게 되면 여러분 최고 레벨까지 깔끔하게 해결되는 포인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고적으로 해설 제가 삼 과목은 드렸어요. 그죠? 일, 이 과목은 별로 해설이 여러분한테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삼 과목만 열심히 잘 봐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자 그림을 통해서 이상값 누구만 있어요? 우리 compliance만 있습니다. 이렇게 정답 체크해요. 자, 십오 번 다차원 척도의 상위 키워드는 뭐예요? 차원 축소고, 다차원 척도법은 어디에 있죠? 바로 다변량 분석 파트에 있는 겁니다. 그죠? 차원 축소라는 것은 말 그대로 특정 정보 손실이 필연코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해당되는 완전히 보존할 수 있다는 것이 잘못된 보기이고, 빨간색 부분도 체크하도록 합니다. 군집 분석, 다차원 척도법 서로 하는 방식은 비슷하지만 목적과 결과가 다른 거죠.
자, 의사결정 나무 물어봤네요. 자, 지니값은 불순도 측정 지표고 이 값이 영이면 뭐라고요? 순수도가 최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나머지는 반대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더 확실한가요? 의사결정 나무는요, 지니값 계산 문제나 아니면 타켓 변수가 분류나무일 때 불순도 측정 지표, 회, 어, 회귀나무일 때 불순도 측정 지표를 물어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의사결정 나무가 또 나왔어요. 가지치기 외에요. 풀 트리 하게 되면 끝마디가 다 만들어지게 되고 과대적합 걸리죠. 그래서 가지치기 해요. 과대적합이라는 개념이 뭐예요? 트레인 데이터에는 최적화되어 있고 평가용 데이터에는 편차가 민감하게 반응한 걸 과대적합이라 하잖아요. 근데 생뚱맞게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학습 데이터라는 단어가 왔기 때문에 평가용 데이터로 바꿔 표현해야 정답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다중공선성 포인트가 나왔어요. 회귀분석 파트예요. 다중공선성이라는 건 뭐죠? 독립변수가 서로 상관성이 높을 때 발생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서로 똑같은 변수를 한 번 더 하는 거잖아요. 그럼 중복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회귀계수 추정이 불안정하게 되고요. 오차가 많아져요. 오차가 많아지게 되면 어떠죠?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런 두 가지 단점을 갖고 있는 것이 다중공선성이에요. 그죠? 체크합니다. 또한 하단 것도 꼭 체크하도록 해요. 이런 다중공선성이 발생했을 때 할 수 있는 방법도 체크하셔야만 합니다. 자, 십구 번 이런 회귀분석 문제가 출제가 됐고, 자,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뭐가 잘못됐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유도가 여기 나와 있는 degree of freedom이라는 뜻이고 디에프도 같은 의미예요. 삼백구십칠은 자유도거든요. 이 자유도를 통해서 우린 전체 자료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수식이 항상 성립하고요. 항상 빼기 일이라는 건 절편을 의미를 해요. 독립변수가 몇 개예요? 앞에서 두 개잖아요. 그러면 독립변수가 이가 되는 거고 내가 알고 싶은 거는 n, 자료수예요. 하게 되면 사백이 나와요. 자, 이와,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가 출제되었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 번 또 상관분석 파트 상관계수예요. 자, 상관계수가 영일 때는 서로 독립이다. 아까 공분산할 때 뭐라 했죠? 각각의 독립이면 공분산은 영이고요. 반대는 성립하지 않는다, 않는다 했어요. 결국 그 문제가 출제된 것이죠. 다층신경망에서요. 은닉층 노드수가 많아지면 의사결정 나무에서 풀 트리 만드는 거랑 같아요. 그런데 뭐라 했습니까? 노드의 개수가 적어진다 했으니까 과소적합 파트고 의사결정 경계가 단순해지게 되는 것이죠.
자, 혼동 행렬 문제가 또 나왔어요. 형태는요, 수식으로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다는 것 뿐이에요. 계산 문제가 나오든 수식의 문제가 나오든. 그런데 어땠어요? 사십 회, 사십일 회 둘 다 재현율을 물어봤잖아요. 당연히 이번에는 다른 형태의 평가 지표를 물어보게 될 겁니다. 자, 단계별 변수 선택 방법이 나왔네요. 자, 보시면 전진 선택, 후진 제거 나왔고요. 엄밀히 빨아, 엄밀히 따라서 lasso와 ridge는요, 단계적 변수 선택 중에서도 약간은 다른 패턴에 있는 것들이죠. 정규와 선형회귀 파트인데 어쨌든 간에 얘는 lasso는 어떻게 해요? 좋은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bias도 약간 감소, 손실을 감소하면서 일반화 가능성, variance를 감안한 것이 정규와 선형 회귀예요. 자, 두 가지 방법, lasso와 ridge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lasso는 회귀계수의 특정 값을, 페널티를 주는 방식이라 하게 되고 걔를 엘투 방식이라 하고 ridge를 엘원 규제 방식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시험 문제 이십삼 번은 오답률이 그닥 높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정답과 기출 유형이 똑같았기 때문에, 해당되는 정답형이 똑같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답률은 좀 적었던 편에 속하는 문제가 이십삼 번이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고, 삼 번 문항에서 에이아이씨랑 비아이씨는 모델 평가하는 적합성 지표인데 이 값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모양이다 정의하시, 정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어, 앞에 문제가 똑같은 문제였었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뒤로 갔네요. 그죠? 자, bagging에 대해 설명 좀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bagging은 모델의 분산을 감소시켜서 과대적합을 증가한다고요. 과대적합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정의하시면 되겠고, 앙상블은 반드시 출제가 돼요. 앙상블은 bagging. 제가 보기엔 boosting이 강력한 예상 문제입니다. 사십이 회 때 boosting과 랜덤 포레스트가 강력한 예상 문제라 했습니다. 둘 간의 차이점 구분하도록 합니다. logistic 회귀 분석, 우리 분류기법 네 가지가 있어요. 분류, logistic 회귀 분석, 인공신경망, 의사결정나무, 우리 마지막 앙상블이 있는데 이 네 가지 중에서 그나마 가중치가 가장 낮은 것이 logistic 회귀 분석이에요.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세 가지 기법보다 난이도가 좀 높다라고 할 수가 있고 약간 해석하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logistic 회귀 분석입니다. logistic 회귀 분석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곡선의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y값은 반응 변수가 범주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시험 범위에선 이항 logistic 회귀 분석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출력하기 때문에 그 결과값은 확률의 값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logistic 회귀 분석은 곡선의 모양이에요. 회귀 분석은 직선의 모양이죠.
근데 회귀 분석은 직관적으로 해석하기 편하지만 로지스틱 회귀 분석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곡선을 직선 모형으로 변형시켜주는 변환을 로짓 변환이라고 하게 되죠. 그래서 변형 없이란 부분이 잘못된 체크 오답 보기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계열 분석 파트에서는 이동평균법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한번 교재에 보시면 이동평균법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지수평활법은 최근 자료가 더 영향을 주니까 어디에 가중치를 둬요? 최근 자료에 더 가중치를 두는 건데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십칠 번 군집 분석은 어떤 방법이에요? 비지도 학습 방법이잖아요. 비지도 학습 방법이 뭐, 명확한 기준이 뭐가 필요해요? 이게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오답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군집 분석은 어때요? 각, 각 축으로 가게 되는 맨하튼 거리예요. 절대값이기 때문에 직선거리, 가장 최단 거리는 Euclidean 거리고 맨하튼 거리는 이렇게 축으로 이동하는 그림이 바로 맨하튼 거리이기 때문에 잘못된 오답 보기였고 이것도 새로운 유형의 문제 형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구 번 드디어 우리 몇 회 동안 향상도 구하는 계산 문제가 등장하지 않았거든요. 연관규칙 구하는 문제가요. 드디어 우리 사십일 회 때 출제가 됐고요. 여러분 때는 연관규석의 연관규칙 학습의 장단점 구하는 문제라든지 a priori process 방법, 그 다음에 에프피 글로스의 정의, 그 다음 우리 향상도가 일일 때, 일보다 클 때, 일보다 작을 때 개념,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 계산 문제와 동반해서 같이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에서 반드시 출제가 됩니다. 삼십 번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런 문제네요. 향상도 바로 서로 독립일 때 향상도가 일이죠. 그죠? 지지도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이 삼 번 문항이라 할 수가 있겠죠. 순차 패턴 분석은 뭐예요? 시간이 과-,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A를 구매한 다음에 한참 뒤에 B를 샀다는 거고, 이 A와 B는 원인을 규명하는데 이용하는 것이 순차 패턴 분석이다. 체크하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오랜 시간 동안 세 시간 거의 다 가도록 계속 저 강의 지켜봐 주신 거 감사드리고, 우리 시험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마무리가 중요해요. 바로 우리 목금 가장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 번으로 ADSP를 합격하기 위해서 마지막 한 가지 조건은 목금 충분한 시간 확보하고 토요일 날 남들보다 한 시간 일찍 수험장에 도착하셔서 우리 했, 오늘 했던 내용들 빠르게 교환을 통해서 예상 포인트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이 시간이 없다 하더라도 충분하게 합격을 하고 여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참 고생하셨고요. 정말 합격을 기원합니다. 우리 다음 회차 때 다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